자, 샴페이띵을 먹어봅시다. 샴페이띵, 한국말로 조개환자. 자, 한 번에 붓습니다. 오, 엄청 많다. 우럭이 안 먹어? 우럭이 안 먹나? 그래, 바깥에 널렸다 지금. <laughs> 빨리 먹어라. 엄청 많다 지금. 불 켜서 우럭이가 안 나오나? 자, 여기, 여기. 거기 맞네, 거기. 우럭이 왜 겁먹었어? 응? 우럭이 왜 겁먹었어? 자, 도다리 먹어라. 아, 얘네들 입에 갖다 줘야 먹나? 애기들이네, 애기들. 우럭아, 이거 먹어라. 자, 먹어라. 안 먹어? 이거 안 먹어? 자, 안 먹어? 왜 안 먹니? 맛없어? 오, 도다리 간다. 도다리 간다. 도다리 먹으려고 한다. 도다라, 그래, 먹어라. 자, 이거 너가 먹어, 이거. 이거, 이거. 먹어라. 안 먹네. 혼자만 자네. 이거 먹는데, 이거. 자, 먹어봐라, 도다리. 배 탔다. <laughs> 야, 네가 좋아하는 조개다. 우럭이. 먹어라. 어? 이야, 도다리가 먹네. 우럭이는 관심이 없네. 우럭이 왜 안 먹어, 우럭이? 우럭이는 왜 안 먹어? 배가 너무 불러서 그래. 자, 우럭이 먹어라.
우럭이, 네가 좋아하는 조개인데 왜 안 먹어? 왜 안 먹어, 우럭이? 먹어. 배가 불러서 안 먹는가 보다.
배가 부른갑다.
자, 도다리 먹어. 도다리도 배부르니? 이야, 도다리도 배불러? 이야, 도다리 많이 먹네.